네, 오늘 저희가 오늘 알게 됐어요. 저희도 사실은 기사를 보고 알게 된 게 이 선수가 <laughs> 이게 뭐 너무 당연한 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이게 알려져서 오히려 좀 쑥스럽다고 막 그날 이제 개인 운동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집이 뭐 해운대 근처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음. 네. 네. 네.
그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가보니까 사람이 거기 빠져 있더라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
네, 그래서 좀 빨리 구해야 될 것 같아서 119 신고를 하고 또 왔을 때 바로 위치를 파악하려고 계속 대화를 하면서 네, 위치를 파악해가지고 오자마자 이렇게 전달하고 이제 선수는 집으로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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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 선수가 <laughs> 이게 뭐 너무 당연한 일이기도 하고 네, 뭐 그냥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서 뭐 구단에도 얘기 안 했고 주변에도 크게 얘기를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 아.
네.
음.
그래서 그게 이게 알려져서 오히려 좀 쑥스럽다고 막.